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티비 보면서 할 수 있는 하체 운동 배워볼 텐데요. 네, 첫 번째는 다, 어, 저희가 다리를 조금 넓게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 왼쪽 무릎 한번 살짝 굽혀보시겠어요?
네.
근데 넘어지면 안 되니까 꼭 의자나 벽 짚고 하세요.
네.
왼쪽 무릎 살짝 굽혀보면서 엉덩이 뒤로 빼니까 힘이 어디에 들어가시나요?
엉덩이요.
허벅지요.
네, 엉덩이, 허벅지 가장 큰 근육이 들어가죠.
네.
이 상태에서 발로 피아노를 칠 겁니다. 음. 어떻게 할 거냐면요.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자, 오른발을 살짝 들어서 두 번 통통, 사십오 도 통통, 옆으로 통통, 사십오 도 뒤에 통통, 뒤에 통통.
네. 오.
다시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우와. 왼쪽 허벅지에 힘이 엄청납니다.
맞습니다. 이게 등척성 운동인데요. 근육이 길이가 변하지 않고 그 근육을 가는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왼쪽 다리도.
운동 이름이 재밌네요. 발끝으로 피아노 치기 운동.
네, 그럼 왼쪽도 한번
네.
네.
해볼까요?
네.
자, 오른쪽 다리 살짝 굽혀서 엉덩이 힘 들어가는지 허벅지 힘 들어가는지 확인하셨죠?
네.
자, 왼발 앞에 피아노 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와.
이렇게 오시면 하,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설거지할 때 좋겠는데요?
맞습니다.
네.
설거지 할 때도 하시면
아.
어, 요렇게, 요렇게.
되겠습니다. 역시 다둥이 아빠다운 가정적인 모습이시네요.
오. 아. 네, 오늘도 해야 됩니다.
아, <laughs> 네, 두
네.
네, 그다음 거 해볼게요.
번째는요. 스쿼트를 할 텐데요. 스쿼트를 하시면 몸이 자꾸 앞으로 쏠리면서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잖아요.
네.
저희는 옆으로 넓게 스쿼트를 할 겁니다. 그리고 발끝과 무릎이 똑같이 향하도록 무릎을 좀 열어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체중이 앞으로 실리지 않게 위해서 팔을 옆으로 열면서 와이드 스쿼트.
우와.
되셨나요?
네.
네.
아.
자, 돌아오시고 반대 와이드 스쿼트.
우와.
우와.
네, 그러면 무릎이 아니라 허벅지 안쪽에 힘이 들어가시죠?
네.
네.
셋, 네, 다시 넷. 자, 이 상태에서 돌아오신 다음에 와이드 스쿼트를 하시고 살짝만, 그러니까 힘이 들어가는 시간을 줄여서 하나, 둘, 셋, 일어서세요.
우와.
좀 힘든데요?
둘, 둘, 셋, 넷.
와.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괜찮으세요? 네.
네.
네, 세 번째 운동은요. 런지 자세인데 런지도 마찬가지로 운동하실 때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는데 의자를 잡으시거나 아니면 넘어지지 않게 벽에 기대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릎을 굽히게 되면은 무릎에 통증이 갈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너무 통증이 가지 않는 범위까지만 살짝 굽히면 됩니다. 되시는 분은 구십 도로 굽혀도 되지만 안 되시는 분들은 안전한 범위까지만 굽혀주세요. 자, 왼쪽으로 몸을 한번 틀어볼까요?
네.
왼쪽 트시고 오른발 앞으로 왼발 뒤로 하신 다음에 본인이 되는 데까지만 팔을 하늘 위로 올리면서 하나, 살짝 몸이 내려가 주세요.
어.
올라옵니다. 둘,
왼쪽 뒤에가 많이 당기는데요. 당기는.
네, 거기는 이제 유연성이 조금 떨어져서 그럴 수 있으니까 그때 스트레칭까지 같이 됩니다.
아, 네. 네.
어, 어, 넘어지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하나, 둘, 셋, 넷,
와.
와.
다섯,
와, 엄청
힘이 엄청
여섯,
운동됩니다.
들어가요.
일곱, 여덟. 자, 천천히 올라오시고 반대로 한 번만 해볼까요?
네.
자, 발을 짚으실 때 넓, 넓게 짚으셔서 넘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네. 네, 마무리해 볼게요.
자, 자, 네, 자,
여기까지 하면서. 네.
네.
쭉 하나, 둘, 셋, 넷.
아.
자, 천천히 다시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가장 큰 근육인 하체 운동을 해봤습니다.
와.